사람은 누구나 한 번 맺은 인연을 쉽게 놓지 못합니다. 좋았던 기억이 많을수록 조금만 더 참으면 괜찮아지겠지 하며 버티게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평화를 원한다면 먼저 마음을 해치는 인연에서 벗어나야 한다. 마음을 지키는 일은 차갑게 돌아서는 게 아닙니다. 그저 더 이상 자신이 다치지 않게 하는 일이지요. 또 증일아함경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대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사람에게서 떠나라. 그대의 자비는 그대를 해치지 않아야 한다. 오늘은 부처님의 이 말씀을 따라 인연일지라도 반드시 놓아야 하는 네 가지 순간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첫째, 내 존엄이 무너지는 순간. 어느 날 한 제자가 조용히 부처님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얼굴엔 깊은 근심이 서려 있었고 무언가 오래된 마음을 품고 있는 듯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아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래 함께했지만 요즘은 마음이 괴롭습니다. 그 사람 앞에선 늘 조심하게 되고 기분을 맞추느라 제 마음을 숨기게 됩니다. 화가 나도 웃고 속상해도 괜찮은 척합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 점점 제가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잠시 제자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작아지는 사람. 그 인연은 그대에게 배움이지만 끝까지 함께해야 할 인연은 아닐 수도 있다. 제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부처님, 저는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다만 떠나면 그가 상처받을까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가까운 나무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나무를 보아라. 햇살이 닿는 가지는 푸르지만 그늘진 가지는 스스로를 말리고 있다. 나무는 그 가지를 붙잡지 않는다. 자연스레 떨어지게 두는 것이 전체를 살리는 길이기 때문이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제자는 나무를 바라보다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그 사람을 돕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늘 참았고 맞췄고 웃었습니다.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참는 것은 지혜가 될 수도 있지만 자신을 잃는 참음은 고통이 된다. 사랑은 그대가 작아지는 곳에서 피어나지 않는다. 서로가 편히 숨 쉴 수 있을 때에야 비로소 진짜 인연이 된다. 제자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렇다면 부처님, 제가 떠나는 게 옳은 걸까요? 부처님은 나무잎 하나를 손끝에 올려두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잎을 보아라. 잎은 나무를 떠나야 새로운 잎이 피어난다. 떠남은 끝이 아니라 새로움이다. 그대가 자신을 잃은 자리에서 벗어날 때 그 사람도 그제야 제 길을 가게 된다. 수타니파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신을 버리고 남을 좇는 이는 바람에 흔들리는 풀과 같나니 그 마음은 늘 고달프고 그 삶은 남의 그림자에 산다. 또 수타니파타에서는 이렇게 설합니다. 자기를 낮추어 남의 기쁨을 구하는 이는 결국 자신도 남도 구하지 못하리라. 사랑은 맞추는 게 아닙니다. 사랑은 서로를 편하게 하는 일입니다. 그 앞에서 웃는 게 아니라 그 앞에서도 나답게 있을 수 있는 것. 그게 존중이고 그것이 사랑의 바탕입니다. 만약 누군가와 함께 있으면서 자꾸만 자신을 작게 만들어야 한다면 그건 인연이 아니라 배우는 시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자신을 해치지 않는 연민이며 스스로의 자리를 지킬 때 남을 비출 수 있다. 그러니 자신을 잃는 관계라면 그 인연은 놓아야 합니다. 놓는다는 건 그 사람을 버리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일입니다. 그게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로운 놓음의 첫걸음입니다. 둘째, 서로의 성장을 막는 순간. 옛날 어느 마을에 두 친구가 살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농부였고 다른 한 사람은 대장장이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둘은 늘 붙어 다녔고 서로의 집을 자기 집처럼 드나들 정도로 가까웠습니다. 세월이 흘러 농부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새벽마다 절에 가서 경전을 읽고 마음을 닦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대장장이가 어느 날 말했습니다. 요즘 너는 달라졌구나. 예전엔 같이 웃고 술도 마시던 사람이 이제는 절에만 가고 늘 수행 이야기뿐이야. 너무 변한 거 아니냐? 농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저 내 마음을 조금 더 고요하게 하고 싶을 뿐이야. 그러자 대장장이는 씁쓸히 웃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변할수록 나는 자꾸 뒤처지는 기분이 든다. 옛날로 돌아가면 안 되겠니? 그 말에 농부는 아무 대꾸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조용히 고개를 숙였을 뿐이었습니다. 며칠 뒤 마을을 지나던 한 노승이 그들의 모습을 보고 다가왔습니다. 무슨 걱정이 있느냐? 농부가 대답했습니다. 스님, 저는 제 친구를 소중히 여깁니다. 하지만 요즘은 함께 있으면 제 마음이 답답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려 하면 그 친구는 괜히 변하려 하지 말라며 막습니다. 그래서 점점 제 마음이 작아지는 것 같습니다. 노승은 잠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물이 고이면 썩고 바람이 멈추면 탁해진다. 사람 사이도 그러하니 그대의 길이 흐려면 그를 붙잡지 말라. 노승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같은 자리에 머무는 것은 편안해 보이지만 그건 쉼이 아니라 정체다. 꽃이 피고 지는 것도 계절이 바뀌는 것도 모두 흐름이 있기 때문이니라. 사람의 마음도 그렇다. 멈추지 않으려는 용기가 곧 성장이고 흐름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이 곧 지혜다. 그대가 더 나은 길을 가려 할 때 누군가 그 발걸음을 막는다면 그는 더 이상 벗이 아니라 그대의 과거일 뿐이다. 농부는 그 말을 듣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친구를 억지로 붙잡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마음속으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의 길에도 평화가 있기를. 법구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나아가고 어리석은 이는 머무른다. 멈춘 자와 함께 걷는다면 그대의 발걸음도 늦어지리라. 또 증일아함경에서는 이렇게 설합니다. 벗은 그대의 걸음을 막는 자가 아니라 그대가 더 나은 길로 가도록 비추는 자여야 한다. 함께 있다는 이유로 서로를 묶어두는 관계는 결국 두 사람 모두를 정체시킵니다. 변화하려는 사람을 비난하고 새로움에 도전하는 마음을 두려워한다면 그건 이미 사랑이 아니라 불안입니다. 진짜 인연은 언제나 흐릅니다. 같은 길을 걷지 않아도 서로의 길을 존중하고 바라볼 줄 아는 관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머무름이 고요함이 아니며 흐름이 혼란이 아닌 것을 알아야 한다. 흘러야 할 인연을 붙잡지 마십시오. 그대가 성장의 길을 걸을 때 떠나는 사람은 잘못된 인연이 아닙니다. 그저 그대의 시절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진짜 인연은 함께 멈추지 않습니다. 서로의 성장을 바라보며 각자가 빛날 수 있도록 비춰줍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로운 놓음의 두 번째 모습입니다. 셋째, 반복되는 상처가 멈추지 않는 순간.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착하고 부지런한 사람이었지만 남편과의 삶은 평화롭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술만 마시면 거친 말을 내뱉었고 때로는 이유 없이 화를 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인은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번엔 참자. 나까지 화내면 더 나빠질 거야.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조용히 참았고 남편은 그 침묵을 당연한 듯 받아들였습니다. 하루는 장터에 나갔을 때였습니다. 이웃들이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남편은 아내가 착하니까 저러는 거야. 그 말이 가시처럼 꽂혔습니다. 내 착함이 그 사람의 변명거리가 되었구나. 그녀는 웃는 얼굴로 집에 돌아왔지만 밤이 되자 조용히 눈물을 삼켰습니다. 며칠 뒤 마을로 한 노승이 지나갔습니다. 여인은 용기를 내어 노승에게 다가갔습니다. 스님, 저는 남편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사람 곁에 있으면 제 마음이 점점 병들어갑니다. 그래도 저는 그를 버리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함께해야 하는 게 부부의 도리라 믿었으니까요. 노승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대는 사랑해서 머무는가? 아니면 두려워서 머무는가? 그녀는 잠시 말이 막혔습니다. 노승은 다시 말했습니다. 사람은 익숙함을 사랑이라 착각하곤 하네. 하지만 그 익숙함이 그대를 아프게 한다면 그건 이미 연이 아니라 굴레다. 누군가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스스로를 잃게 만든다면 그건 연민이 아니라 두려움일 뿐이야. 두려움으로 이어지는 관계는 결국 서로를 병들게 한다. 사랑이란 함께 피어나는 것이지 한쪽이 시들어가는 것이 아니니라. 여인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스님, 그럼 저는 그 사람을 떠나야 합니까? 노승은 부드럽게 미소 지었습니다. 꽃은 비바람을 피하지 못하면 다음 봄에 다시 피어나지 못한다. 그대의 마음도 마찬가지다. 고통을 피하는 것이 비겁함이 아니며 자신을 지키는 것이 바로 지혜다. 진짜 자비는 참는 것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더 이상 상처받지 않게 하는 것이니라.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오랫동안 붙잡고 있던 마음을 내려놓는 눈물이었습니다. 자바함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시나무 아래에서 잠드는 이는 늘 피 흘리는 꿈을 꾸나니 그대의 잠자리가 평화롭지 못하다면 자리를 옮겨야 할 때다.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설합니다. 지혜로운 이는 악을 멀리하되 미움이 아닌 깨달음으로 떠난다. 그리고 수타니파타의 한 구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다치지 않도록 먼저 자신을 보호하라. 그 후에야 남을 도울 수 있느니라. 이 말들은 모두 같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상처가 반복되는 관계는 수행이 아니라 고통이다. 우리는 종종 참는 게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참음은 지혜의 길일 수 있으나 지혜로운 이는 늘 참는 자리에 머무르지 않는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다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다툼이 늘 같은 이유로 반복되고 그 안에서 마음이 병들어 간다면 그건 더 이상 인연이 아닙니다. 진짜 인연은 서로의 상처를 키우지 않습니다. 함께 있을수록 마음이 편안하고 그 곁에서 나 자신이 더 따뜻해지는 관계입니다. 떠난다는 건 미움이 아니라 더 이상 상처를 나누지 않겠다는 결심입니다. 그대가 자신을 지키는 그 순간 비로소 자비가 시작됩니다. 넷째, 거짓이 반복되어 신뢰가 무너진 순간. 어느 날 부처님 곁으로 한 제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오랜 친구가 있습니다. 그를 믿었기에 제 속마음을 다 나누었지만 그는 돌아서서 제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전했습니다. 그 후에도 여러 번 약속을 어기며 저를 속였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를 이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제 마음이 너무 지칩니다. 부처님은 잠시 제자를 바라보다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대를 힘들게 하는 건 그 사람의 거짓이냐?
아니면 계속 믿으려 애쓰는 그대의 마음이냐? 제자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거짓으로 이어진 인연은 결국 의심만 남긴다. 믿음이 사라지면 마음은 불안해지고 불안이 쌓이면 사랑도 우정도 무너진다. 잘못을 덮어두는 건 온정이 아니며 진실을 외면하는 건 자비가 아니다. 그대가 스스로를 속인다면 그건 용서가 아니라 스스로를 잃는 일이다. 제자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럼 저는 그 친구를 떠나야 합니까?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없는 길은 더 이상 함께 걸을 수 없다. 그대가 떠난다 해도 그건 차가운 일이 아니다. 서로가 더 다치지 않도록 물러서는 것. 그것이 지혜이고 자비다. 부처님은 잠시 하늘을 바라보며 덧붙이셨습니다. 진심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난다. 믿음이 깨진 뒤에도 같은 상처를 반복한다면 그건 더 이상 사랑이 아니라 습관일 뿐이다. 그대의 마음이 평화롭지 않다면 그 자리는 이미 그대의 길이 아니다. 법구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짓된 말은 마음을 더럽히고 신뢰를 잃은 자는 세상의 빛을 잃는다. 또 증일아함경에서는 이렇게 설합니다. 진실은 등불과 같아 감추면 꺼지고 비추면 길이 드러난다. 진짜 인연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대의 마음이 편안하고 그의 말이 꾸밈없이 들린다면 그건 이미 복된 인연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오래된 관계라도 신뢰가 무너졌다면 그건 더 이상 함께 걸을 길이 아닙니다. 거짓을 덮는 건 따뜻함이 아니라 회피이고 진실을 외면하는 건 사랑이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그러니 진심이 닿지 않는 인연이라면 미워하지 말고 조용히 물러서세요. 그건 버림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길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놓아야 하는 인연의 네 가지 특징은 이렇습니다. 첫째, 내 존엄이 무너질 때 그 인연은 나를 해칩니다. 나답게 설 수 없는 관계는 사랑이 아니라 나를 잃는 일입니다. 둘째, 성장이 멈춘 인연은 마음을 가둡니다. 함께 있으면서도 더 작아지는 관계는 결국 서로의 길을 막는 벽이 됩니다. 셋째, 상처가 반복되는 인연은 자비가 아닙니다. 용서가 너무 익숙해지면 결국 자신이 사라집니다. 넷째, 신뢰가 무너진 인연은 이미 끝난 길입니다. 거짓은 사랑의 흙을 말리고 의심은 그 뿌리를 썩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스스로를 지키지 못하면 누구도 그대를 대신 지켜줄 수 없다. 먼저 자신을 밝히라. 그 빛이 다른 이를 비추게 될 것이다.
법구경. 인연을 놓는다는 건 미워해서가 아닙니다. 그저 서로를 더 아프게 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일. 그것이 곧 자비의 시작입니다. 누군가를 떠나보내는 일은 늘 아프지만 그 빈자리에 언젠가 다시 햇살이 스며듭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지요. 모든 것은 인연 따라오고 인연 따라간다. 그러니 억지로 붙잡지 마십시오. 그대가 제자리에 설 수 있다면 언젠가 또 다른 인연이 조용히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는 더 단단한 마음으로, 더 따뜻한 눈빛으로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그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주었기를 바랍니다.